항생제 먹고 잠깐 좋아지는 것 같다가 약을 끊으면 증상이 또 나빠지죠. 결국은 안녕하세요. 피부의 진심 피부과 전문의 최혜진입니다. 주사피부염의 다양한 증상 중에서 시도 때도 없이 붉어지는 이 예민한 혈관 증상은 우리 환자분들을 굉장히 당황스럽게 하는데요. 그런데 주사피부염에서 혈관 레이저가 필요한 것은 비단 이 혈관 확장과 안면 홍조 때문만은 아닙니다. 주사피부염의 병태 생리를 살펴보면 크게 두 축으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환자분들이 굉장히 홍조가 쉽게 생겨서 오래 지속되는 예민한 혈관 반응과 또 과도한 면역 반응으로 인해서 염증 반응이 증폭되는 염증 반응, 크게 이 두 축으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민한 혈관 반응과 염증 반응이 서로 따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밀접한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일단 혈관이 불필요하게 많이 증식하고 혈류가 모이게 되면 외부 자극에 의해서 반응하는 축이 그만큼 예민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좀 더 잘 뒤집어질 수 있게 되고요. 또 염증 반응을 매개하는 다양한 사이토카인들도 혈관 주변에 많습니다. 또 혈관 증식은 또 모낭충의 번식 또한 쉽게 도와줄 수 있기 때문에 혈관 반응이 염증 반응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또 염증이 또 많이 생기게 되면은 혈관 또한 많이 늘어나게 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혈관 반응과 염증 반응은 서로 평행하게 작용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좋지 않은 시그널을 주고받으면서 증상을 계속 나빠지게 눈덩이처럼 키우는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피부 장벽이 정말 예민하게 안 좋은 상태가 아니라면 저는 처음부터 이런 레이저 치료를 염증 반응을 억제하기 위해서 할 것을 권해드리는데요. 먹는 약과 바르는 약을 병행하면서 초기부터 레이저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주사 피부염이 나빠지는 요인은 일상생활에서 너무나 많죠. 굉장히 다양한 구멍으로 물이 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멍이 어디서 어떻게 물을 새게 하고 있는지 알아야 되고, 이런 것들을 다 막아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저는 환자분에게 일단 집중치료가 필요할 때는 이런 나빠지게 하는 악화 요인들을 다 알아내야 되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수단을 다 동원해서 집중적으로 증상을 확 가라앉혀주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또 주사피부염 환자에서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항생제 먹고 잠깐 좋아지는 것 같다가 약을 끊으면 증상이 또 나빠지죠. 결국은 혈관을 컨트롤해주지 않으면 이 주사의 재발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처음부터 어떤 레이저 치료나 항생제, 피부 장벽 강화 치료 이런 것들을 동시다발적으로 해서 이 주사의 나쁜 증상을 확 가라앉혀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는 혈관 레이저 이외에도 아이피엘 치료를 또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아이피엘 치료 굉장히 뜨겁죠. 모낭충이 열에 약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피엘 치료는 모낭충 박멸에도 효과가 좋아서 염증을 조금 신속하게 억제시켜 줄 수 있고요. 혈관 또한 줄여줄 수 있어요. 게다가 또 좋은 것은 우리가 어떤 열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정도를 그 자극이 점진적으로 나한테 올 경우에 둔감해질 수 있거든요. 이 아이피엘 치료가 열에 대해서 둔감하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환자분들도 처음엔 굉장히 뜨거워하시다가 이 치료 회차가 거듭될수록 살짝 살짝 치료 세기를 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르시더라고요. 치료가 다 끝났냐고 나중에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열 자극에 대해서 둔감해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또 혈관 레이저 역시 순한 맛 레이저와 매운맛 레이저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우리 피부의 표피를 보호하기 위해서 냉매가 슝슝슝 나오는 이런 레이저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 우리 예민한 주사 환자의 피부를 간혹 뒤집어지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혈관 레이저를 조금 순한 맛으로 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메시지 두 가지는, 첫째, 주사 피부염의 병태 생리에서 염증 반응과 혈관 반응은 좋지 않은 시그널을 주고받기 때문에 이 둘을 동시에 좋아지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 즉, 물이 새고 있는 구멍은 같이 막아야 한다. 둘, 주사 피부염에서 레이저 치료는 혈관뿐만 아니라 염증도 같이 호전시켜 줄 수 있다. 오늘 영상이 치료가 막연하게 두려우신 많은 주사피부염 환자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피부의 진심 닥터찐이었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